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5절 제가 봉독합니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야곱의 허리라는 것은 야곱의 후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후손이 가나안 땅에서 애굽 땅으로 70명이 왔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가족들을 제외한 70명이 애굽으로 이주했다. 6절 보실까요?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여러분 시간이 흘러가면서 100세가 넘어가면서 요셉도 죽고 요셉의 후손도 죽고 동시에 사람들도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이 죽으면 모든 하나님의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가 끊어질 것 같은데, 끝날 것 같은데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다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 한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였다, 충만하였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여러분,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때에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주셨던 창조 명령, 축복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그 인간들이 타락했습니다. 죄 가운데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셨잖아요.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하여 모든 죄인들을 심판하신 다음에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면서 창세기 9장 1절에 또 동일한 말씀을 하세요. 창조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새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둠의 역사는 끝났다. 이제 죄인들의 심판은 다 끝났다. 내가 새 언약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복을 주마. 그렇게 주신 말씀이 창세기 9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 축복과 창조의 사역, 창조의 명령을 오늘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7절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라, 땅에 충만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과 연결되는가 하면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75세에 부름을 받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순종하며 가나안 땅까지 왔어요. 가나안 땅까지 왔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내가 풍성한 자손을 주리라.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땅을 주리라. 그러면서 창세기 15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언약을 세우리라. 아직 자식 없는 그때에, 아무런 자식도 없는 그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이방 땅에서 4대 400년 동안 나그네의 삶을 살고 너의 후손들이 그렇게 400년 동안 나그네의 삶을 살다가 내가 다시금 돌아와서 이 땅 가나안 땅에 머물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약속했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리라 약속했지. 그 약속을 내 후손들 가운데 내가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 언약대로 오늘 애굽에서 400여 년 동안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7절에 주신 메시지입니다. 내가 이미 창조 때 말씀한 것처럼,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처럼 내가 너와 네 후손들, 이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하리라. 오늘 하나님이 번성케 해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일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말씀대로, 언약대로 번성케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언약대로 번성하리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메시지예요. 애굽에 올 때에 야곱의 후손들이 몇 명이라고요? 70명이 애굽 땅에 왔습니다. 그런데 400여 년의 시간을 지내면서 그 자손들이 얼마나 많아졌는가? 나중에 출애굽기를 보시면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 장정만 60만 명이었습니다. 여성, 어린이 포함하면 200만 명이 좋게 되는 큰 민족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언약대로 내가 너희를 번성케 한다고 약속했지, 큰 민족 이루게 하신다고 약속했지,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 400여 년 동안 요셉 이후에 400여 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무엇일까? 약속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슴에 새깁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일, 하나님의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생명의 씨앗을 그들의 삶에 심는 일. 여러분, 생명을 심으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의 때를 그들은 기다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언약을 받는다는 것은 생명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언약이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생명이 돼요. 그 생명의 복음을 끊임없이 내 삶에 심는 거예요. 복음을, 생명을 우리 심령과 삶 가운데 끊임없이 심고 뿌리는 거예요.
기도가 생명입니다. 말씀이 생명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간구가 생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여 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그 약속을 붙잡고 생명의 씨앗을 심을 때에 하나님이 번성케 하셨다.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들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열매를 우리에게 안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가 언약을 붙잡는 일을 방해합니다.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사는 일을 방해합니다. 끊임없이 생명을 심는 것을 방해합니다. 기도를 심고 말씀을 심고 약속을 심으면, 생명의 말씀을 우리 안에 심으면 반드시 열매로 나타나는데, 번성케 되는데, 그 일을 훼방하는 것이 사단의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여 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생명을 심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끊임없이 내 삶에, 우리 가정에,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심는 역사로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된다. 프랑스의 작가 장 지오노가 지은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아주 짧은 단편 소설이에요. 이 동화는 실제 있었던 일을 근거로 만든 작품입니다. 작가가 프랑스 남부를 여행하게 됩니다. 여행하다 황무지를 만났어요. 아무것도 풀도 없는, 나무도 없는 황무지를 지나가게 되는데 한 중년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부피에라는 양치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이 허리를 굽혀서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가까이 가서 물어봤습니다. 당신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도토리를 심고 있습니다. 하루에 100개씩 저는 매일매일 도토리를 심습니다. 피식 웃었어요. 아니, 이 황무지에 사막과 같은 땅에 도토리 몇 알 심어가지고 무슨 일이 있겠는가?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30여 년이 지난 다음에 그 작가가 다시금 그 황무지 프랑스 남부를 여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30여 년 전에 만났던 그 양치기 부피에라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이미 87세가 되어서 노년입니다. 그런데 그가 지난 30년, 40년 동안 매일매일 했던 그 결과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황무지 땅이었는데, 사람도 살지 않는 땅이었는데, 그가 매일매일 도토리 100알을 심었는데 이제 30여 년이 지나 지금 바라보니까 거대한 숲을 이루었습니다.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생명이 충만한 그런 지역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도토리 몇 알 심는다고 무슨 역사가 있겠는가? 아닙니다. 생명을 심으면 생명이 자라서 숲을 이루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우리가 내가 한번 기도한다고 무슨 일이 있겠는가? 말씀에 순종한다고 무슨 일이 있겠는가? 우리 가정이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다고 무슨 역사가 나타나겠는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힘이 있어요. 말씀은 힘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심을 때 오늘 번성케 하리라. 내 약속대로 언약대로 내가 번성케 하리라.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날마다 복음의 씨앗을 심고 생명을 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8절 말씀 보십시오. 8절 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여러분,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등장했다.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서 총리가 될 때에 애굽의 왕은 셈족 계열의 왕이었습니다. 요셉도 셈족이고 그리고 애굽의 왕도 셈족 계열의 왕이었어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역사가 바뀌면서 셈족 그 왕조는 무너지고 함족 후예의 왕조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한다. 여러분, 요셉을 모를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민족을 구원한, 우리 나라를 구원한 역사적 인물 이순신 장군 내가 보지 못했다고 해서 모른다고 할 수 있을까요? 요셉이 애굽 땅에서 한 일 역사에 남는데 구전으로 이어졌는데 흉년의 때에 애굽을 구원하고 그 인근에 있는 나라 백성들을 다 구원했던 요셉을 모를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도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요셉의 신앙과 삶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셉의 정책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을 믿었는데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는 새 왕이 등장하게 되었다. 그런데 그 왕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왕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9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애굽 왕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그 왕이 무슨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고 강하여졌도다. 여러분, 왕이 바뀌었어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요셉의 후예들을 우대했는데 이제는 박해하는 그런 왕이 등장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어요. 어두운 시대입니다. 믿음으로 살기 어려운 시대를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은 그 왕의 입을 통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번성하도다. 크고 많도다. 번성하도다. 이렇게 그의 입에서 표현하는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하셨는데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어두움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함께함으로 번성하게 하리라. 어두움 속에서도 번성케 하리라. 빛 되신 주님이 함께하면 그 칠흑 같은 어두움도 한순간에 물러가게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물론 좋은 시기가 있어요. 좋은 때가 있어요. 믿음의 사람이 하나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섬기기에 좋은 시대들이 있어요. 그 시대에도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지만 여러분, 정말 예수 믿기 어려운 시대, 핍박 가운데, 박해 가운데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그 시대에 오히려 하나님은 그 어두운 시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더 거룩하게 만드셨고 순결하게 만드셨고 부흥케 하셨고 크고 놀라운 역사를 만드신 것을 초대교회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고 2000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때에 큰 민족이 되었나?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머물고 있을 때, 이삭, 야곱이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을 때 큰 민족을 이루신 것이 아닙니다. 애굽에 와서 400여 년 동안 정말 어두운 시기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은 70명으로 도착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200만 명이 넘는 큰 민족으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적인 역사를 보더라도 우리가 창세기에서 이미 본 것처럼 야곱을 한번 보십시오. 야곱이 사기꾼 기질, 속이는 기질이 있잖아요. 근데 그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데 그 바뀌는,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결정적인 시기는 언제일까요? 그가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엄마 사랑받고 있을 때? 아닙니다. 그가 오히려 장자의 축복 속여서 받은 것 때문에 오히려 도망가서 라반 집에서 20년 동안 살았어요. 외삼촌 라반이 자기를 얼마나 많이 속였는지 몰라요. 재산도 빼앗기게 되죠. 아내도 사랑하는 라헬을 바로 얻지 못하고 14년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 자기보다 더 사기꾼 같은 외삼촌을 만나 씨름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20년 동안 고난의 시간을 보내면서 오히려 야곱이 변화되고 성숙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지막 10절 11절 말씀 보십시오. 10절에 보시면 바로 애굽 왕 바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다. 무엇이 두려운가? 이들이 점점 강해져서 다른 나라와 연합하여 우리 애굽 군대를 칠까 두렵다. 11절 보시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짓는 건축에 끌어들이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1절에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설하게 했다. 건축하게 했다. 역사서를 보면 미드라시라는 역사서에 보면 여기에 대한 조금 자세한 설명이 나옵니다. 여러분, 바로가 지금 두 지역에 국고성을 짓는 것은 곡식을 저장하기 위해서나 군비를 저장하기 위해서 짓는 국고성이 아닙니다. 이건 도피성입니다.
전쟁이 나서 왕이 어디론가 도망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 두 지역에 제2의 수도를 마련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의 피난처를 마련하는 국고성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본심은 뭐냐면 내가 도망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었지만 이렇게 건축하게 하면서 이스라엘의 젊은이들과 이스라엘 민족을 말살하고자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을 위한 피난처야. 너희를 위한 국고성이니까 너희들이 지어야 돼. 너희들의 노동력이 동원돼야 돼. 젊은이들이 들어가야 돼. 그리고 그 학대를 받으면서 모든 것이 끝나도록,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거나 왕성케 되지 못하도록 죽이려고 하는 속마음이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역사서를 보시면 이 두 곳의 국고성을 지으면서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희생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렇게 고난과 학대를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꿈틀거리는 것이 생겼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백성인데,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데 이렇게 학대받고 이렇게 죽어갈 수가 있는가? 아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향하여 나아가야지. 출애굽에 대한 꿈을 갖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보실까요? 그렇게 학대를 받고 꿈꾸는 이스라엘 백성들, 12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갔다. 오히려 죽어가는 이들로 인하여 끝날 것 같은데 죽어가는 이들이 있지만 오히려 태어나는 이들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학대받을 때가 있습니다. 고통받을 때가 있습니다. 고난의 터널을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학대가 있으나 하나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번성케 하시리라. 학대가 있으나 번성하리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세 번째 메시지예요. 고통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더 붙잡는 인생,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인생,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겠다는 것이 오늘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만사 형통하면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편안하면요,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지 않아요. 그런데 고난을 만나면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말씀을 붙잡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들이 편안할 때에는 출애굽 생각하지 않았어요. 애굽에서 나아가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다시금 올라가야 된다, 그 생각 전혀 없었어요. 고난을 만나니까 비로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지, 애굽에서 영원히 살 민족이 아니야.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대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비로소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약속에 대하여 꿈을 꾸기 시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흔들리면 붙잡게 됩니다. 흔들리면 매달리게 됩니다. 흔들리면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 가운데 참 자랑스러운, 우리가 본받아야 할, 본받을 만한 믿음의 선배님들이 계십니다. 좋은 믿음의 선조들이 계세요. 그 중에 제가 한 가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1930년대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교회를 다니는데 남편은 교회를 안 다녀요. 술꾼입니다. 늘 술에 취해서 살고 또 나쁜 짓 하고 다니는, 그 폭행 그렇게 하고 다니는 그런 남편입니다. 어느 날 아내가 교회에 갔다가 집에 왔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내 뺨을 치는 거예요. 아내가 은혜를 받았거든요. 오늘 교회 가서 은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제 반대편 뺨도 치세요. 당신이 제가 늦게 들어왔다고 화가 났나 본데 저를 때리세요. 그때 남편이 움찔해요. 당신 오늘은 왜 이렇게 달라졌느냐고. 제가 은혜를 받았거든요. 교회 가서 은혜를 받았는데 당신의 마음이 그렇게 분하다면 저를 때리세요. 그런데 오늘 제가 가서 말씀을 들으면서 당신도 좀 가서 오늘 그 오신 강사님을 꼭 한번 만나고 말씀 듣고 은혜 받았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간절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군데? 김익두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예전에 당신처럼 젊었을 때 술꾼이요 깡패였는데 은혜 받고 목사님이 되셔서 우리 교회에 오셔서 오늘 집회를 하는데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데 당신도 한번 꼭 가면 좋겠다고. 그래서 이 남편이 아내 미안해서라도 한번 이렇게 참석을 했어요. 참석을 했는데 그 목사님이 주시는 메시지, 한 번 사는 인생 이왕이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사십시오. 복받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째, 주일을 잘 지키십시오. 은혜를 받습니다. 11조 생활을 하십시오. 물질의 복을 받습니다. 새벽기도 빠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하루를, 인생을 형통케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붙잡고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러면 저처럼 됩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남편이 그 다음 주일부터 교회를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의 직업이 뭐냐면 풀장수입니다. 풀장수 지금은 없는데 옛날에는 밀가루 풀이나 찹쌀풀 써가지고 이 도배하는 사람들, 벽지 바르게 하고 또 창호지 바르게 하는 일에 그 파는 사람이었거든요. 그 동네, 그 대구에 있는 한약재 시장 골목에서 풀을 팔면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저 술꾼, 저 술꾼, 남봉꾼, 사람들이 절레절레 했는데 이분이 은혜를 받더니 바뀐 거예요. 주일에 교회를 갑니다. 11조 생활을 하려고 풀을 팔 때에 깡통 2개를 놔요. 10원을 받으면 9원은 여기에다가 1원은 11조 통에다 넣어요. 새벽마다 교회에 나아가서 믿음이 이렇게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일 받으면 일주일 동안 몸부림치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야, 그 술주정뱅이가 바뀌었다, 사람 됐다, 소문이 쫙 그 시장에 퍼졌어요. 어느 날 친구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풀 그만 팔고 내가 도와줄 테니까 이제 한약방 해라. 한약재 팔아라. 내가 도와줄게. 나는 돈도 없다. 나는 약에 대해서도 모른다. 내가 다 도와줄 테니까 그냥 하면 돼. 한약방을 차렸어요. 그리고 친구가 공책 한 권을 주는 거예요. 감기 환자는 이것 이것 모아가지고 약재 만들어 팔아라. 어떤 환자는 이렇게 해라. 노트에 다 처방전을 써서 친구에게 줬어요. 그 처방전대로 약을 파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집 한약방, 정씨 한약방 약 먹고는 다 낫다는 거예요. 1930년대, 40년대 우리나라 대구 경북 지역에 콜레라가 돌았는데 심지어 콜레라 환자도 그 집 한약 먹으면 낫게 되더라. 임신하지 못했는데 그 집 한약 먹더니 임신이 되더라. 그래서 약국 주인들이 찾아갔어요. 아니 정씨, 자네는 도대체 약에다가 무엇을 넣기 때문에 무엇을 넣어서 이렇게 약이 달라졌어? 비방 좀 알려줘. 그랬더니 한 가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한 가지 더 넣는 것이 있는데 가르쳐 줄까? 가르쳐 달라고. 나는 약을 쌀 때에 거기다가 기도를 넣어. 하나님, 이 약 먹고 환자 낫게 해주세요. 이 약 먹고 임신하게 해주세요. 이 약 먹고 전염병 떨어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분이 누군가 하면 대구 서현교회 33살의 장로가 되어서 하나님 부름받기까지 열심히 섬기셨던 정규만 장로님이십니다. 저는 그분의 아내 되시는 권사님이 훌륭하다고 소개하는 거예요. 핍박 가운데, 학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남편의 구원을 위하여 몸부림치면서 믿음으로 이끌고자 했던 그 권사님, 그 세대, 하나님, 우리 가정이 번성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번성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기도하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았던 믿음의 가정. 여러분, 새해가 되었지만 아직도 우리 마음 가운데 어두움이 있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생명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생명을 심어야 합니다. 말씀을 심어야 하고 기도를 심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어려운 시대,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기세요. 빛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매달리세요. 반드시 하나님이 오늘 출애굽기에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를 번성하게 하리라.
너희의 가정을, 너희의 삶을 번성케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체험하시고 은혜를 체험하시고 하나님 앞에 평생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